292. 바른 교훈, 바른 믿음, 바른 생활. 디모데전서 1장에서 6장. 바울에게 있어 디모데는 매우 각별한 존재였습니다. 디모데는 바울로부터 신실한 아들, 참 아들, 사랑하는 아들이라는 불렸으며 선교의 동역자요, 삶의 동반자로서 바울과 오랜 시간을 함께했습니다. 바울은 그를 형제라 부르기도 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를 떠난 후 남아있던 디모데에게 편지했습니다. 편지는 목회적 조언과 공동체를 위한 당부가 담겼는데 다른 복음과 거짓 교훈에 대한 경계, 교회 예배와 성직 제도, 안수, 훌륭한 목회자상, 여러 계층에 대한 지혜로운 태도와 목회자로서의 처신 등을 세심하게 조언하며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사랑을 담아 디모데에게 쓴 목회 서신은 기독교의 진리와 전통, 생활과 태도, 직분을 다루고 있으며 이는 시대를 넘어 우리에게도 유의미한 교훈을 줍니다. 바울은 세상과 타협하지 말되 최상의 본을 보이라고 권합니다. 성도는 삶에서 복음이 드러나고 덕을 끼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불신자들은 성도들이 아무런 해악을 끼치지 않았음에도 질서를 해치는 자라며 적대시하고 핍박합니다. 성도들은 언제 어디서나 단정하고 덕스러워야 하며 교회 지도자들은 신앙의 모범을 갖춘 자들이어야 합니다. 교회는 가장 은혜로운 방식으로 섬기고 구제해야 하며 서로를 가족처럼 대하고 다툼을 피해야 합니다. 나는 성도로서 본이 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언제 어디서나 단정하고 온유하며 덕스럽습니까? 타협하지 않되 최상의 본을 보이고 있습니까? 이 말씀들을 생각하면서 디모데전서 1장에서 6장까지 말씀 함께 통독합니다.